Let's play! 오늘도 유라랑 놀자! 안녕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달콤한 아이스크림 도넛 쌓기 보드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과연 유라는 얼마나 높이 쌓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슝! 첫 번째 대결은 도넛 쌓기 대결입니다. 보드게임은 혼자 할 수 없겠죠. 유라의 첫 번째 대결 상대입니다. 보드게임의 승자는 이 먹음직스러운 과자 바구니를 가질 수 있대요. 유라가 꼭 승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게임은 이 찻잔을 위에 놓은 다음에 이 집게로 도넛을 한 개 한 개 차곡차곡 쌓아서 떨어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순서를 정합시다. <laughs> 가위바위보! 와, 유라가 이겼어요. 유라가 먼저 올려볼게요. 우와, 맛있어 보이는 초콜릿이 묻어있는 도넛. 오, 엄청 덜렁덜렁거리네요. 됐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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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는데요. 다음은 이, 오! 오! 아, 이거는 연습 게임인 걸로. 대신 먼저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이번엔 팔을 걷어서 이 딸기 맛 doughnuts. 오, 안정적으로 엄청 잘하시네요. 오, 되게 불안해. 오, 그 doughnuts를 하시겠다. <laughs> 그러면 유라는 이걸로 하겠어요. 이게 뭔가 더 안정적일 것 같아요. <laughs> 오, 대박. 그러면 좀 이제 위험하죠? 어, 얹어줄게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떨리는 거야? <laughs> 왜, 왜 손을 만지시는 거예요? 왜 집게로 하셔야죠? <laughs> <laughs> 웃으셔도 되는데 왜? 오! 어떡해, 이제 doughnuts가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와! 와! 이게 뭐야? 아, 뭐야. 이번 건 유라가 피할 수 없네요. 이번 게임은 유라가 졌어요. 아, 밑에 이렇게 doughnuts가 껴있을 줄은 <laughs> 상상도 못했네요. 아, 이거 올리다가 떨어뜨렸어야 되는데. 아쉽다. <laughs> 이번 대결은 아이스크림 쌓기 대결이에요. 유라의 두 번째 대결 상대를 소개합니다. 오! 와, 머리가 아주 화려하신 분이 나왔어요. 이 게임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콘 있어, 콘. 과자. 과자를 여기 꽂아서 이 스쿱으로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는 버튼을 눌러서 슉! 이렇게 얹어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좋았어요. 자, 그럼 자, 이번에도 가위바위보를 해야겠죠? 가위바위보! 오! 이번엔 유라가 졌어요. 먼저 하시죠. 음, 어디 보자. 유라가 좋아하는 뭔가 스트로베리 아이스크림. 오! 오! <laughs> 이거는 도구 때문에 좀 어렵다. 초콜릿, 초콜릿 아이스크림? 벌써부터 이렇게 삐뚤게 <laughs> 놓아주시면은 어, 약간 이거 그거 같다. 아빠는 우주인. <laughs> 그 아이스크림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아, 이번에 안 흔들리게 조심해야지. 아, 이렇게 너무 빨리 끝났는데. 유라가 먼저 슉. 맛있겠다. <laughs> 으아, 떨려. 오! 또 아, 네, 네 개째. 이번에? 오! 오! 오, 떨려, 떨려, 떨려. 아시죠? 아시죠? <laughs> 어? 오! 어떡해. 과연 유라가 이걸 올릴 수 있을까요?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이게 약간 왼쪽으로 기울었으니까 약간 오른쪽 방향으로. 아! 아, 쓰러졌어요. 아, 이럴 수가. 자, 도넛 게임은 유라가 졌고 아이스크림 게임은 유라가 이겼으니까 이제 승부를 가리기 위해서 이 두 게임을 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정한 다음에 어떤 걸 할지 정한 다음에 누가 가장 높이 쌓는지 한번 대결을 해볼게요. 그럼 가위바위보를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야! 유라가 이겼어요. 유라는 doughnuts를 하겠어요. 제한 시간 일 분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뼈가 좀 조심해. 내 손이었어. 어. 아, 아. 어떡해. 아! <laughs> 난리가 났어요, 친구들. 어디 보자. 유라의 <laughs> 괜찮아요. 저 개수를 일단 한번 세볼게요. 유라의 doughnuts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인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laughs> 우리 보라보라의 아이스크림은 하나, 둘, 두 개예요. 그래서 세 번째 대결은 유라의 승리입니다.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아슬아슬 아이스크림과 도넛 쌓기 대결을 한번 해봤어요. 유라 실력 어때요? 음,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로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